우리 언니 진짜 진짜 행복하게 해주세요. 사실 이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6분 7분간 떠들었네요.
다음은 축사가 두 분이 준비가 돼 있어요. 먼저 신부의 가장 친한 동기인 심정은 양이 이제 축사를 보통 양가 부모님이 하는데 부모님 같은 마음으로 축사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노래. <laughs> 저는 신부의 14년지기 껌딱지 동생인 심정은입니다. 먼저 이렇게 먼저 축사 제의를 받고 이렇게 기뻐서 기쁘고 행복한 축사를 할 수 있어서 <laughs> 네, 영광입니다. 와, 이렇게 추접스럽냐 나 <laughs> 진짜. 그러나 한편으로는 또 제 입방정 때문에 이 큰일을 그르치진 않을지 걱정도 돼서 제가 편지를 써왔습니다. 개그계의 강부자, 개그계의 암모나이트, 개그계의 안악수남은 나의 영원한 파트너, 사랑하는 언니야. 뭔가 이렇게 글로 적으니 참으로 쑥스럽다. 편지를 쓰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언니를 만났을 때가 생각이 났어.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매사에 긍정적이고 건강한 에너지를 내뿜는 그런 꿈 같은 언니였거든. 그래서일까? 개그라고는 생각해보지도 않던 내가 언니에게 이끌리면서 같은 꿈을 꾸게 된 것 같아. 사실 그 전까지는 나는 배우나 아이돌을 하고 싶었거든. 14년이란 세월 동안 우린 참 많은 걸 함께 했더라. 학교도 알바도 직업도 그동안 늘 함께 했잖아. 예전에 우리가 함께 알바를 하다가 사기를 당해서 돈을 못 받았을 때 기억나니? 텔레콤 나쁜 자식들. 그때 다들 그냥 어쩔 수 없다며 포기하는 분위기였잖아. 근데 언니는 달랐어. 어려운 상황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서 내 돈까지 받아줬었지. 그때 생각했어. 언니 돈은 절대 먹튀하지 않을 거라고. 내 인생의 절반을 함께한 언니기에 오늘이 더욱 뜻깊은 것 같아. 생각해보니 항상 나의 기뻤던 순간, 아니 그 모든 순간에는 늘 언니가 함께했더라고.
지겨울 만큼 붙어 다녔는데도 내일 되면 또 보고 싶은 사람이더라, 언니는. 내 속사정이나 힘든 점을 다른 사람에게는 말하지 않는 그런 나에게 언니는 그동안 나의 대나무 숲이었어. 이제는 내가 언니의 대나무 숲이 되어주고 싶어. 세상에서 눈부시게 밝은 빛이 있는 반면에 어두운 빛도 있는 것처럼 때로는 살다 보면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을 거야. 두 사람이 늘 행복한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지만 가끔은 흙길을 걸을 수도 있겠지? 그래도 든든하게 지켜주는 서로가 있기에 뭐 흙길이면 어때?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꽃씨를 뿌려 흙길을 꽃씨로 만들면 되지. 이거는 블로그에서 가져왔어. 도무지 생각이 안 나더라고. 나의 절친인 유미선이란 사람에서 이제는 한 남자의 아내로, 또 후에는 한 아이의 엄마로 더욱 성장하는 언니 모습이 난 너무 기대가 된다. <laughs> 내 단짝인 언니야. 언니의 단짝 자리 이제 형부한테 양보할게. 평생 짝꿍인 형부를 만나서 난 너무 기뻐. 늘 곁에서 응원하는 껌딱지가 될게. 너무너무 축하해. 사랑해.
네.
사실 언니가 얘 진짜 뽕 빼야 된다고 길게 하라 그랬거든요. 형부한테도 제가 글을 써오긴 했는데 읽어도 될까요? 형부에게. 형부, 우리 언니는 진짜 오지랖 대장이에요. 다른 이의 기쁨을 본인이 더 기뻐하고 다른 이의 슬픔은 더 아파해주는 그런 따뜻한 사람이거든요. 가끔은 언니의 따뜻한 손을 잡아주세요. 아, 근데 매번 따뜻하진 않을 수 있어요. 수족냉증 있거든요. 그럴 땐 언니의 손을 꼭 잡고 형부의 따뜻함을 건네주세요. 형부의 따뜻함을 받아 두 배, 세 배로 건네줄 거예요. 그리고 언니는 온화한 성품을 지녀서 진짜 화를 잘 안 내요. 근데 그 누구와도 다투는 걸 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어느 날 언니가 화를 낸다면 그건 진심이 아닐 거예요. 본인이 화를 내면 매번 저한테 전화해서 본인이 마음 아파하거든요. 근데 만약 진심으로 언니가 화를 내는 것 같다면 형부 미안해요. 이건 도움을 줄 수 없을 것 같아요. 부부싸움에는 끼는 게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그리고 언니는 감사함을 아는 사람이에요. 큰 선물이 아니더라도, 큰 이벤트가 아니더라도 퇴근하고 오는 길에 사오는 칸초 과자 하나에 길 가다 우연히 주웠다고 하는 꽃 한 송이에도 크게 감동하고 감사해하는 사람이에요. 물론 제일 좋은 선물은 현금이겠죠? 사실 저보다 형부가 언니에 대해 더 잘 알고 <laughs> 저는 14년지기 껌딱지로서 그냥 말씀드린 거고요. 형부, 우리 언니 진짜 진짜 행복하게 해주세요. 사실 이 말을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6분 7분간 떠들었네요. 두 분 행복하게 잘 사시고요. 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사랑해요, 언니.
네, 감사합니다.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감사합니다. 네.